이 정도면 되겠지?
모자르는.
아, 비빔국수 진짜 오랜만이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양념 엄청 진하지?
<clears throat> 숙성이 돼서 매운데?
그치? 이걸 어떻게 예쁘게 집을 수 있어?
이렇게.
맛있네.
응, 응.
역시 삼겹살이지.
음. 묵은지랑 꿀조합이야.
근데 이제 날 좀 따뜻해지면 또 나가서 거먹어도 되지 않나?
응.
요새는 좀 춥고.
네, 다음 주만 돼도 엄청 따뜻할걸?
브리또 볼.
응,
예전에 치킨이 맛있었고,
응. Brown rice.
Brown rice, 과카몰리, 토핑은 냅다 다 추가. 그리고 black bean도 추가.
그다음에,
Carnitas extra.
응,
그리고 또르띠아 사이드.
응. 음. <laughs> 비주얼은 언제나 이상하다. 섞어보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였지?
어떤가?
이거 치킨 말고 까르니타스? 핫소스.
엄청 푸짐해.
미국 애들 기준으로 이거 1인분이잖아.
<laughs>
우리한테는 한 2인분이지만.
음, 음.
밑에 밥도 있다, 밥.
오랜만에 먹으니까 완전 맛있네.
Muy bien.
뭐야, 맛있다는 말이야?
응.
음,
매콤한데?
맛있어.
응. 이거 carnitas?
음.
그거 훨씬 맛있다. 스테이크보다. 우리 집에도 또르띠아 있는데.
아, 그 로컬 또르띠아가 더 맛있는데.
그거 먹어도 맛있.
음,
또르띠아를 시키지 말고 그거 구울 걸.
음.
나 이게 훨씬 맛있는데?
Extra cilantro네.
멕시칸 음식은 고수. 역시. 아, 고소함이 훨씬 강하니까 훨씬 맛있다.
이렇게 먹어야지.
이 배터리가 수명이 다 돼서 이거를 사느니 차라리 청소기를 하나 사는 게 나은데.
중국산.
이거?
어, 중국산 배터리 아니야?
아마도? 뭔가 생긴 게 좀 다른데 얘는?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색깔이 달라, 짭은.
이것도 짭이야. 이것도 예전.
근데 얘는 색깔이 똑같잖아.
그러네. 근데 이거 중국산 사서 1년 썼지.
이것도 중국산인데.
어. 이것도 리뷰 봤을 때 오래 못 쓴다 그랬었어. 일단 얘를 좀 더 믿어보자. 오늘 저녁은 차우면 프라이드 라이스, 마파토fu. 엄청 매워요. 얼얼한 마파토fu. 유이샨? 유이샨? 유산? 뭔지 모르겠어요. 약간 고추 잡채 느낌? 맵다 그래서 시켜봤는데 먹어볼게요.
죽순이 있구나.
이게 죽순이네. 죽순?
응? 무슨 맛이지?
완전 약간 고추 잡채 맛인데?
조금 짠 고추 잡채. 찜기에 데운 꽃빵. 꽃빵 되게 잘 어울려. 다음은 또 비워서 썩썩.
음, 완전 마해. 이 맛이지. 중독.
난 차우면에 이걸 좀 더 추가해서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음,
폭발하기 시작했어.
폭발했어?
이제 곧 땀샘이 터질 거야.
음, 죽순 맛이 이런 맛이구나.
아, 이게 참 맛있다. 하나 먹어볼게.
나 그렇게 했어?
이건 죽순?
어. <laughs> 어렵네, 브이로그 하기.
브이로그 하기 어렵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하기 어려워 죽겠다, 진짜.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
자연스럽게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밥이랑 먹으면 맛있어.
맞아.
간장 맛있어.
차돌박이, 소세지, 마라라면,
마라라면.
쓰촨 페퍼 2큰술. 마라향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오, 진짜 마라다.
버섯만 빼고 투하로 할게.
버섯도 넣어도 돼.
고춧가루 한 큰술, 한 큰술.
주루야, 맛있는 냄새나? 헉! 어머, 어이구.